안녕하십니까, 김종래입니다. 11월 8일 김종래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윤석열 후보가 확정되면서 초장에, 선거 지금 초장인데 홍준표라는 이 복병을 만났습니다. 미리 전제하면요, 이제부터 드릴 말씀 중에서 홍준표 의원이 선택한 걸 전 잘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더 강합니다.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그러나 하나만 되면은 정권 교체의 대의를 관철하기 위해서라면 지금 홍준표 의원이 선택한 것이 과연 최선이 아닌 정도가 아니라 일을 그르치는 데 일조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복병을 만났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전제 아래서 홍준표 후보의 선택을 보면은, 의원의 선택을 보면은 홍을 비판만 해서는 상황을 정확히 볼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이런 전제 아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서 패배한 홍준표 의원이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는 10%가 넘는 차이로 윤석열 후보를 이겼습니다. 그래서 한 언론 보도, 지금은 이제 삭제가 돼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만은 20대부터 50대까지는 윤이 이겼다고 하는 겁니다. 특히 20대에서는 72.3%, 30대에서는 55.7%로 사실상 몰표가 나왔고, 여론조사만 하는 겁니다. 40대에도 46.3% 많이 나왔고, 50대에서도 39.7%를 얻어서 윤석열 후보보다도 한 3% 가까이를 이겼습니다. 20대, 30대, 40대, 50대까지 이긴 겁니다. 그러면 윤석열 후보는 여론조사에서는 어디만 이겼느냐? 60대 이상에서만 이긴 겁니다. 자, 근데 당심은 어떤가? 당원 투표에서는 아까 10% 여론조사에서 이겼지만 당원 투표에서는 무려 23% 이상 차이로 완패를 했습니다. 홍준표가. 그래서 아주 당심에서는 아주 그냥 완전히 민심과 괴리된 상태가 나타났는데, 이 경선 레이스가 한창 시작된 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더니 19만여 명이 신규 당원이 가입했는데, 그 전에 당원보다 증가한 숫자 비율은 2030이 많지만 절대량 증가한 숫자를 볼 때는 2030보다 50대 이상이 훨씬 많습니다. 절대 숫자는 워낙 전에도 50대 이상 당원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국민의당의 당원 분포는 50대 이상이 65%입니다. 중년, 장년, 노년 당원들이 많은 당입니다. 이들이 윤석열 후보에게 몰표를 몰아준 결과로서 홍준표 후보가 65%가 되는 당원들이 많이 몰아줬기 때문에 홍준표 후보가 당원 투표에서는 23%가 적고, 그렇게 해서 여론하고 당원을 합치다 보니까 10% 여론은 이겼고 이상 이겼고 당원 당심에서는 23% 졌으니까 사실상 이 33%의 괴리가 있는 겁니다. 33%, 여론은 10%, 당심은 23%. 근데 이걸 전부 50%씩 반영해 보니까 결국은 6.35% 차이로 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인을 보면은 크게 보면은 2030 세대는 자발적 투표를 했고, 그리고 50대 이상은 거의 줄 세우기 아니면 조직 투표를 한 결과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룰을 이렇게 정해놓고 한 선거니까 홍준표 후보는 경선장에서 승복을 선언했습니다. 그런 홍준표 의원이 어제, 그러니까 경선 이틀 후 페이스북에서 독특한 글 하나를 올렸어요. 묘한 글을. 이번 대선에서 저희 역할은 전당대회장에서 이미 밝힌 대로 경선을 다이나믹하게 만들고 안개 속 경선을 흥행을 성공하게 한 것이다. 나는 흥행 성공한 걸로 내 역할은 종료됐다. 사상 최초로 검찰이 주도하는 비리 의혹 대선, 검찰 주도 비리 의혹 대선이라고 대선을 규정하면서 거기에 참여할 생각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대장동 의혹이 제기된 이재명 후보나 고발사주 의혹 등등으로 있는 지금 수사가 진행 중인 윤석열 후보를 둘 다를 겨냥한 겁니다. 이재명 후보만 겨냥한 것도 아니고 윤석열 후보도 겨냥한 것도 아니고, 이것도 깜짝 놀랐는데 이번 대선은 검찰이 주도하는 비리 의혹 대선이다. 홍 의원은 그러면서 다만 저를 열광적으로 지지해준 2040들의 그 세대들이 그 놀이터 청년의 꿈 플랫폼을 만들어서 그분들과 세상 이야기를 하면서 향후 일정을 가져가려고 하다 정치생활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저에게 그동안 수천 통의 카톡과 메시지를 보내준 여러분들께 곧 개설될 청년의 꿈, 아마 이게 플랫폼 이름입니다. 그 플랫폼에서 만나길 기대한다. 300만이 되면 그 나라 움직이는 청년의 힘이 된다. 여기에 참여하는 뭐 가입한다든지 뭐 호응하는 사람이 300만이 되면 엄청난 힘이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홍준표 의원이 잘못된 선택이라고 하면서도 홍준표 의원 입장에서 볼 때에는, 자, 새로 가입했던 이 2040 세대를 중심으로 해서 윤석열 후보 선출이 되자 탈당된 반발이 있는 걸 그냥 두고 보기가 사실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하면 그 2030 세대 등은 윤 후보와 선출되고 홍준표 후보가 패배하니까 노인의 힘당이라든가 도로한국당이라든가 구태승리 등으로 표현하면서 틀딱의 힘 끝났다, 이민 간다, 2030들이 바보도 아니고 노인의 힘을 도와주냐, 어차피 졌다 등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서 탈당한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주 그 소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각에서는 역선택을 하기 위해서 홍준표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서 민주당 지지자들이 고의로 입당을 했는데 이제 홍준표 후보가 되지 않았으니까 그냥 이렇게 소위 고춧가루 뿌리고 탈당하는 것이다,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이 전부터 홍준표 후보가 되도록 노력했다는 그 역선택했다는 것, 그 주장의 연장선상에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실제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당선됐다고 해서 탈당하는 건 정당인으로서는 상식 밖의 일이라 그런 주장이 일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만 볼 일인가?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일부 그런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자, 여론조사에서 아까 인용한 여론조사에서 70%가 넘게 지지한 20대라든가 55%가 넘게 지지한 30대, 이들이 전부 역선택으로 몰아붙이는 게, 그렇게 되면 진짜 홍준표를 정말로 진정성 있게 지지한 사람들에게는 굉장한 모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또 자발적으로 그런 의사 갖지 않고 국민의힘에 입당한 많은 2030 세대들에게는 더더욱 모욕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탈당을 하지 않고도 분노하고 실망하는 사람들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전부 역선택으로 하면 곤란하다. 홍준표 의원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바로 이런 젊은 세대를 기반으로 해서 독자 세력화를 꿈꾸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되면 my way를 선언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니면 일각에서는 윤석열 후보의 이 총괄 선대위원장으로 국민의힘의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될 것이 아주 확실하다고 그러는데, 이 김종인 위원장이 총괄선대위원장이 되는 것 때문에 불참한 거 아닌가 하는 분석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둘 사이가 안 좋은 거는 천하가 다 알고 있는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자 윤석열 후보는 사태가 좀 심각하다고 판단했는지 홍준표 후보가 의원이 글을 올린 지 30분 지나서 페북에다가 글을 또 올렸습니다. 홍준표 의원을 달래는 글입니다. 저보다 더 빛났던 홍 선배님의 짧은 메시지와 미소라는 글을 올려 홍 선배님의 짧은 메시지는 제 가슴을 뭉클게 했다. 이건 뭐 그 경선장에서 윤석열 후보가 됐을 때 홍준표 후보가 패배한 거, 이 승복연설한 걸 얘기하는 겁니다. 저희 수락연설보다 훨씬 빛났다. 멋진 위트까지 곁들인 낙선 인사와 국민과 당원들에게 보여준 맏형다운 그 미소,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이라고 이제 자꾸 홍준표 후보에게 다가서고 달래는 그런 글을 남겼는데, 나중에 홍준표 의원은 이것이 자기가 한 발언에 당 분열시키는 거 아니냐는 비판까지 나오니까 다시 페북에 글을 올려서 나는 당을 분열시킬 힘도 없고 그럴 생각도 없다. 꼭 대선 조직에 들어가야만 원팀이 되는 거냐. 우리 당은 자유민주주의를 근간으로 삼는 정당이다. 당원 개개인의 생각을 강요하는 것 자체가 전체주의다. 청년의 꿈 플랫폼을 만드는 건 열렬히 지지해준 그분들에 대한 보답일 뿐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래서 홍준표 후보와 의원이 선택이 잘못됐다 하더라도 2030의 이탈이라든가 또는 반발 또는 홍준표 의원의 my way는 윤석열 후보의 갈권과도에는 일단 빨간불이 켜졌다고 봐야 돼. 이것이 옳으냐 그르냐 역선택이냐 보다는 아, 이 상황이 이렇게 된 것이 윤석열 후보의 대권과도 정권 보수 세력의 정권 교체 가도에는 이건 빨간불이 켜졌다고 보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 또 이것이 심각하냐면요. 작년도 유권자 총선 기준으로, 작년 총선 기준의 유권자를 볼 때요. 전체가 한 4,396만 명이었는데 4천만 명이 넘습니다. 18세부터 30대까지가 39세까지죠. 34%나 됩니다. 전체. 40대까지 합치면 절반이 넘는 53%가 됩니다. 50대가 19.9%고요. 19.7%고 60대 이상은 27.4%입니다. 60대 이상이 많은 것 같고 하지만 저 같은 나이 든 세대는 주변에 전부 그런 것 같지만 60대 이상이 27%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70대 이상은 12%, 12.7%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2030의 지지, 2030까지 합치면 34%고 40대까지 합치면 53%가 되는 이 지지 없이는 어떻게 뭐 60대 이상이 100% 똘똘 뭉쳐도 이거 승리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홍준표 의원은 이 정권 교체의 대의를 위해서 힘을 합쳐야 되고 my way를 하지 말고 2030 설득에 적극 나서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보다 더 큰 대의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것이 2030을 위하는 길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요. 동시에 김종인 총괄위원장으로 될 뿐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윤석열 후보부터가 정말로 홍준표를 나는 존중해야 된다고 봅니다. 후보가 됐으니까 후보 마음대로 한다. 이런 황당한 소리 하는 사람들 얘기에 기울이면 정말 곤란하다고 봅니다. 이 사람은 지지 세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번에 지긴 졌지만 윤석열 후보도 48%고 홍준표도 합쳐서 여론하고 당심을 합쳐서 40%가 넘는 지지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달래야 되는 거죠. 이걸 보고 무조건 비판만 하고 할 일이 아니다. 거의 역선택이나 주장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특히 홍준표뿐만 아니라 2030 그를 지지하는 2030을 겨냥해서도 역선택이니 그렇게 해서 이 사람 모욕 주지 마시고 젊은 세대가 공감하는 정당으로 국민힘을 일대 혁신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젊은 세대가 이 당을 바르다고 하지 틀딱이니 무슨 노인힘이니 이런 소리 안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준석 후보가요, 이준석 대표가 지난 6일날 한 방송에서 한 발언은 참 굉장히 주목할 만합니다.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니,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후에 오세훈 시장이 당선 이후에 우리 국민의힘의 선거 전략은 60대 이상 전통 지지층에다가, 전통적인 지지층에다가 2030 세대의 신지지층을 결합한 소위 세대 포위론이었다. 60대로부터도 이재명 후보를 포위하고 2030도 포위하는 전통적인 지지층하고 2030이 서로 쌍끌이로 하는 포위론이었는데, 이번 경선은 조직선거론, 그러니까 60대 이상 전통 지지층을 겨냥한 조직선거론이 득세한 결과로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다. 그래서 지금부터가 더 큰 위기다. 당원 몇십만 명은 조직선거를 통해서 동원도 하고 줄 세우기도 해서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5천만 명, 4천 몇백 명이, 4천만 명이 넘는 국민을 대상으로 한 유권자를 대상으로 한 선거에서는 홍준표 후보의 확장성이 떨어지는 걸 극복하는 것이 큰 과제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상당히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더군다나 홍준표 후보의 my way는 민주당의 이낙연 대표하고 다릅니다. 이재명 후보에게 졌던 이낙연 민주당의 전 대표는요, 경선 내내 이재명 후보에게 졌어요. 그러다가 막판에 선거인단 선거에서 압승을 했는데, 자, 무효표 계산한 거, 전에 사퇴했던 뭐 김두관 후보, 정세균 후보 이런 사람들 무효표를 자기 방식대로, 이낙연 캠프 측 방식대로 하면은 이재명 후보가 50%가 못 넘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낙연 후보가 자기가 됐다는 게 아니라 후보가 아니다. 결선 투표를 한 번 더 하자는 주장이었습니다. 근데 홍준표 의원은 이낙연 후보가 이재명 후보한테 진 정도보다 훨씬 덜 졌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얻은 겁니다. 그리고 뚜렷한 지지층이 있고, 더군다나 민심에서 이겼어요. 그리고도 경선 결과에 대해서 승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낙연 쪽 사정보다 더 다르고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낙연 후보는 결국은 상임고문으로 참여했지만 홍준표 후보는 아예 불참을 선언했다. 이런 홍준표 후보를 두고 독고다이라든가 뭐 아주 사람 리더십이 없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치부하고 무시하고 비난하면 정권 교체에 저는 도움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홍준표 의원을 위해서 하는 이야기보다도 정권 교체에 도움되지 않는다고 해요. 더더군다나 홍준표 의원을 지지했든 지지 않았든 2030 세대들은, 그럴 뿐만 아니라 많은 중도층 유권자들은 지금부터 홍윤 후보가 홍윤이나 이나 윤석열 후보나 이준석 대표나 김종인 위원장이 홍준표 의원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아마 유심히 지켜볼 것입니다. 좋아요와 댓글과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